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티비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삭제하고 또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영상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를 실행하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맨 위에 보시면은 본인의 프로필 아이콘이 있습니다. 아이콘을 터치하겠습니다. 예, 터치했습니다. 예, 여기서 자신의 내 채널 나오죠. 내 채널을 터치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자신의 채널 화면이 나옵니다. 위에 보시면은 이 부분이 어, 채널 아트입니다. 어, 그런데 이 채널 아트가 최근에는 배너 이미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자신이 예, 업로드한, 올린 그런 예, 동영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여기서 영상을 올릴 경우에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있습니다. 예, 캠코더가 있습니다. 캠코더요. 이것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뭐 만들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동영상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자신의 갤러리에서 동영상의 목록이 쫙 나옵니다. 여기서 업로드할 영상을 올릴 동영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이것을 선택하겠습니다. 터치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동영상 이렇게 길이가 쭉 나옵니다. 여기 대해서 이 동영상을 어, 길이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전체를 안 올리고 부분적으로 올릴 경우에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누른 상태로 이렇게 오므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동영상 길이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원본은 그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었으면 다음에는 위에 다음 있죠. 다음을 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세부 정보를 입력하는 난이 나옵니다. 예, 제목을 터치하셔서 제목을 적습니다. 저는 뭐 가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 있죠. 설명을 터치하셔서 설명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 설명이 뭐냐면은 이 동영상에 관한 설명입니다. 예. 터치하셔서 여기서 기록하시면 됩니다. 저는 뭐 그냥 간단하게요. 가을 단풍 모습을 하겠습니다. 이 설명을 좀 잘 하시면 좋습니다. 다른 사람이 자신의 영상을 볼 때에 이 설명을 좀 상세하게 잘 하면 좋겠죠. 그래서 자신의 동영상에 관한 설명이라든지 자신의 블로그라든지 또 자신의 카페라든지 이런 것이면은 여기서 소개를 하면 좋습니다. 다 하셨으면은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은 공개 여부입니다. 공개요. 터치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공개, 일부 공개, 비공개가 있습니다. 예, 통상적으로 공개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일부 공개가 있습니다. 일부 공개, 이거는 뭐냐 하면은 내 영상을 어, 자신이 링크를 걸어서 상대방이 보내주면은 그 링크를 받은 사람만 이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비공개, 이거는 에, 자신과 자신이 허락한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다른 사람은 내 허락 없이 이 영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비공개를 합니다. 여기서 일반적으로 공개를 하면 됩니다. 예, 공개를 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뭐 대부분 잘 안 합니다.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예. 하실 경우에는 플러스를 터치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재생 목록 추가가 있습니다. 예, 재생 목록이 뭐냐면은 이 자신이 올린 동영상 이것을 분류하는 겁니다. 예, 미리 만들어 놓은 어, 영상 파일을 분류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미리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는 여기서 유튜브 이걸 해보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방금 올리는 영상이 유튜브라는 폴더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셨으면 뒤로 가게 하면 됩니다. 음, 이렇게 하셨으면은 위에 다음 있죠. 다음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서 보시면 또 한 가지 할 게 있습니다.
어, 시청자층 선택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동용 동영상인가에 묻습니다. 이건 필수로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곳을 터치하십시오. 터치하셨어요. 여기서는 아동용일 경우에는 아동용으로 선택하시고, 아동용이 아니면은 아니요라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영상이 아동용이 아닐 겁니다. 저도 아동용이 아닙니다. 아니요, 아동용이 아닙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다 하셨습니다. 위에 업로드 있죠. 업로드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다 끝났습니다. 예. 예, 이렇게 했으면은 제가 유튜브에서 가을이라는 영상 한 개를 올렸습니다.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갔습니다. 예, 여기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신의 프로필 아이콘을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여기서 내 채널 있죠. 내 채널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방금 제가 업로드한 가을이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어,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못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태그를 못 넣었습니다. 태그를 넣어야 다른 사람이 자신의 영상을 검색해서 찾아 들어오기가 쉽습니다. 그렇지만 태그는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서 넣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태그를 넣고 자신이 올린 영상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 앱을 실행하겠습니다. 여기서 자신의 프로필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이번에는 여기서 유튜브 스튜디오를 터치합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화면이 유튜브 스튜디오 화면입니다. 예, 유튜브 스튜디오 화면은 유튜브 앱과 별도로 다른 앱입니다. 여기서는 동영상을 예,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더보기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다시 여기서 동영상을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자신이 올린 동영상이 쫙 목록이 나옵니다. 이런 썸네일이 쭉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요. 예. 여기서 수정할 썸네일을 선택합니다. 저는 이 영상을 수정하겠습니다.
터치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보이는 화면이 예, 자신이 올린 영상 중에 지금 수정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연필 있죠. 연필을 터치합니다. 터치. 예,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보이는 그림 있죠. 이 그림이 썸네일입니다. 이 영상의 썸네일입니다. 썸네일을 수정할 경우에는 이 연필 있죠. 연필을 터치하시면은 이 썸네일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제목 있죠. 제목도 변경이 가능하고 또 이 설명도 변경, 그리고 공개 여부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 위로 다시 올려 보겠습니다. 예, 올리면은 여기서 재생 목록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태그 추가 있습니다. 여기서요. 예, 여기 태그가 중요합니다. 예, 태그를 터치하셔서 예, 여기서 태그를 쓰시면 됩니다. 이 태그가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동영상을 검색할 수 있는 검색어를 말합니다. 즉 검색 키워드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잘 하셔야겠죠. 그래야 검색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태그를 보통 열 단어에서 한 스무 단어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이 태그 쓰실 때에는 자신의 영상과 관련된 글을 쓰시면 됩니다. 저는 이 가을이니까 일단 가을을 쓰겠습니다. 가을. 여기서 가을을 쓰셨으면은 여기서요, 아래에 보시면은 이게 쉼표 있죠. 쉼표를 터치하시든지 아니면 엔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엔터를 터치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태그가 이렇게 하나 들어갔습니다. 가을이란 태그가 들어갔습니다. 예, 다시 추가할 경우에는 다시 쓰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단풍이라 쓰겠습니다. 예. 다시 여기서 엔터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태그가 두 개를 추가되었습니다. 가을과 단풍이 추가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이 자신의 영상을 검색할 경우에 가을이나 단풍이라는 이, 이 검색어를 치면은 바로 검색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태그를 계속해서 쳐나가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또 가을 풍경도 추가했습니다. 다 하셨으면은 엔터를 터치하시면 되겠죠. 엔터. 예. 전 태그가 세 개를 추가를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셔서 자신의 동영상에 태그도 추가하고 또 수정이 완료되었으면은 최종적으로 위에 보시면 저장이 있습니다. 예, 저장을 터치하면은 다 수정이 완료됩니다.
예, 이번에는 자신이 올린 영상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를 실행하겠습니다. 터치. 위에 있는 자신의 프로필 아이콘을 터치하겠습니다. 여기서 내 채널입니다. 내 채널을 터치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어, 동영상 있죠. 위에 보시면요. 동영상을 터치합니다. 하셔서 여기 보시면은 이 가을이란 자신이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터치하십시오. 여기서 삭제 있죠. 예, 삭제를 터치하십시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삭제하시겠습니까? 묻습니다. 여기서 삭제를 하시면 삭제됩니다. 예, 이렇게 했으면 삭제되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이 올린 영상을 혹시 또 삭제할 경우가 있겠죠. 이렇게 삭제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또 삭제하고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